네, 안녕하세요. 안경입니다. 자, 드디어 여기까지 왔네요. 카드파이트 뱅가드 콜라보 부스터팩 뱅드림 Film Live 제육 탄! 드디어 마지막 밴드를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오늘 같이 공부해볼 어, 밴드는 레이즈 어 스이렌. 아, 발음하기 힘들어, 씨. 뭐 줄여서 라스. <laughs> 라스 deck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육 탄으로 저희 같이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 같이 레이저 스이렌을 공부해볼까? 뱅가드의 그녀들이 등장! 두근두근거리는 라이브를 함께 신규 오더카드 등장! 카드파이트 뱅가드 콜라보 부스터팩 뱅드림 Film Live. 반짝반짝거리는 카드들도 뽑아봐. 부시로드. 자, 그럼 제일 먼저 퍼스트 뱅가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의 시작, 레이저 스이렌. 레이저 스이렌이라고 읽는 거 맞지? 자, 라스, 그냥 편하게 라스라고 부를게요. 자, 라스의, 라스 deck의 퍼뱅은 다른 퍼뱅들과는 다르게 모든 멤버들이 모여있는 일러스트입니다. 야, 이게 참 마음에 드는 일러스트예요. 이 라스는 일본판에서는 secret 팩으로 해가지고 에스씨알 카드로만 들어있는 팩에서 나오는 카드들입니다. 근데 이게 한글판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한글판도 아마 팩에서 전부 다 같이 나올 것 같긴 한데 그게 에스씨알 레어도로 나오겠죠? 음, 자, 그러면 퍼뱅 효과는 다 똑같습니다. 누누이 얘기해, 제가 지금 여섯 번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ride 되었을 때 한 장을 draw하고 상대 vanguard가 grade 일이라면 자신의 퀵실드 티켓을 한 장을 패에 넣는다. 다 똑같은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퍼뱅은 그냥 아, 이 효과구나 라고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laughs> 자, 그럼 바로 grade 일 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스 deck은 기본 다른 밴드들과는 다르게 grade 일하고 grade 이의 메인 보컬 카드가 없어요. 네, 그냥 이 멤버 다섯 종이 전부입니다. 첫 번째 grade 일 카드, 최강의 음악 추추. 자, 자동 효과 rear guard circle에서 발동됩니다. 자신의 battle phase 개시 시 그 턴 중 자신의 vanguard circle과 rear guard circle의 파워 플러스 삼만 이상인 라스 전부의 원래 critical은 이가 된다. battle phase 개시 시에 삼만 이상인 유닛만 이가 됩니다. 그냥 vanguard랑 rear guard에 있는 라스 멤버들의 파워가 삼만 이상이기만 하면 force 투를 쓰지 않아도 critical은 이가 됩니다. 기본 critical은 이가 되는 거예요. 자, 아래 효과 vanguard circle, rear guard circle에서 전부 발동 가능합니다. 코스트, 이 유닛을 rest하는 것으로 자신의 deck을 위에서 다섯 장 보고 라스 악곡을 두 장까지 공개하고 패에 넣은 다음에 나머지를 deck 아래에 원하는 순서대로 놓습니다. 이 능력은 같은 이름의 카드를 포함해 각 한 턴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추를 rest 시키는 것으로 deck 위에서 다섯 장 보고 악곡 카드, 라스 악곡 카드를 두 장 공개한 다음에 패로 추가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세 장은 deck 맨 아래로 원하는 순서대로 그냥 놓습니다. shuffle은 하지 않습니다. <laughs> 음, 의외로 이 라스 deck은 악곡을 많이 필요한 deck이기 때문에 악곡 서치까지 완벽하게 해주는 그런 카드입니다. 운이 좋아야 되지만요. 자, 다음 grade 일 카드 광견의 통곡 마스킹. 자, 자동 효과 vanguard circle과 rear guard circle에서 발동됩니다. 등장 시 자신의 deck을 위에서 두 장을 drop zone에 놓고 이어서 Soul Blast 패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자신의 drop zone에서 레이저 스이렌을 한 장 패로 되돌린다. 즉, 등장했을 때 deck 위에서 두 장 drop zone으로 버리고 Soul Blast 하나하고 패 한 장 버리는 것으로 자신의 drop zone에서 라스의 유닛이나 악곡 카드 한 장을 서치를 할 수 있습니다. 패로 되돌리는 거니까요. 여기서 패를 한 장 버리는 코스트로 drop zone에 라스의 악곡을 묻어두면은 더 좋을 수 있겠죠. 왜냐면은 이 라스가 나중에 뒤에서 설명할 테지만 drop zone에 악곡 매수만큼의 효과가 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네, 의외로 drop zone에 악곡을 엄청 쌓아놔야 돼요. 자, 그럼 바로 grade 이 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의 색채 파레오 rear guard circle 효과입니다. 추추를 포함한 자신의 rear guard가 있다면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오천! 후열에 추추만 있으면 전열의 파레오는 무조건 오천이 오릅니다. 네, 그것뿐입니다. <laughs> 자동효과 vanguard circle, rear guard circle 등장 시 자신의 deck을 위에서 일곱 장을 보고 추추를 포함한 카드를 한 장까지 패해놓고 deck을 shuffle합니다. 어, 로젤리아의 아코와 린코의 관계 효과랑 비슷해요. 얘는 나와서 일곱 장 보고 추추를 서치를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치한 추추를 call해서 파레오의 파워를 올려주는 그런 연계 콤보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 grade 이 카드 재능의 개화 록! Rear guard circle에서 영속 효과는 이 턴에 악곡이 플레이 되었다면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오천, 자, 악곡이 켜져 있으면 자신의 파워 플러스 오천이 올라갑니다. 자, 기동 효과 vanguard circle, rear guard circle 전부 발동 가능하고요. 턴 일 회 효과입니다. Soul Blast 하나, 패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오천, 이 코스트로 패에서 레이저 스이렌을 버렸다면 한 장을 draw한다. 음, 나쁘지 않은 효과예요. 네, 라스 deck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패 한 장 버리고 one draw 땡기고 또 본인의 파워 오천을 올려주고, 또 록 같은 경우는 악곡이 플레이가 돼 있으면은 아래 효과랑 같이 기본 일만이 오른 상태예요. 그러면 이만의 파워를 가지게 되고 그 밑에 포스까지 깔려있으면 쉽게 삼만이 가능한 그런 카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레이저 스이렌 deck의 메인 vanguard grade 삼 지고의 가이 레이아.
자, 영속 효과로 자신의 턴 중 자신의 drop zone의 악곡이 다섯 장 이상이라면 이 유닛의 파워가 만 오천이 됩니다. 즉 drop zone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drop zone에 악곡을 많이 묻어두라고 했잖아요. 그 drop zone의 악곡 카드가 다섯 장이면은 레이아의 파워가 만 오천이 올라가서 이만 팔천의 attacker가 되는 겁니다. 자, 기동 효과로 턴 일 회입니다. Counter Blast 일하는 것으로 one draw 땡기고 그 턴 중 자신의 rear guard 한 장의 파워를 일만 올려줍니다. 본인은 만 오천 오르고 양쪽 rear 중 하나 선택해서 일만을 올려줍니다. 전열 rear guard에. 뭐 록 같은 경우는 force 깔아주고 본인 저기 효과 쓰면은 삼만이 되고, 또 다른 한쪽의 rear guard 파레오 같은 경우는 또 추추 올라가서 오천 오르고 얘 레이아 효과로 일만 오르고, 그리고 또 악곡 비슷한 효과로 파워 올려주는 악곡이 있어요. 그 악곡을 하면은 전열 다 일만을 올려주는 효과거든요. 전열 전부 다 파워 플러스 삼만이 쉽게 달성이 됩니다. 그럼 추추의 효과로 세체 전부 critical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레이저 스이렌의 악곡 오더 카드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grade 일 악곡 카드 라이엇. 어, 저 라스가 처음 나왔을 때 저 이 노래 엄청 좋아했어요. 지금도 계속 듣고 다닙니다. 엠피쓰리에 넣어놓고. 자, rear guard circle 등장 시 자신의 deck 위에서 두 장을 공개하고 그 중에 레이저 스이렌을 전부 패에 넣고 나머지를 deck 아래에 원하는 순서대로 놓는다. deck 위에서 두 장 보고 전부 다 레이저 스이렌 카드일 거예요. trigger면은 안 되지만 뭐 그중 하나가 악곡 카드면은 더 좋죠. 전부 패에 넣고 deck 아래로 넣을 카드가 없기는 하지만 두 장 다 기본으로 서치가 가능하게 거의 이드로 땡기는 그런 효과입니다. 자, 다음 grade 이 악곡 카드입니다. 일본판 같은 경우는 이 카드를 월간 부시로드 시월호에 동봉을 하는 카드예요. 시월호가 맞나? 아무튼 그래서 promo 카드입니다. 그래서 그냥 뱅드림 팩으로만 뜯을 때는 이 카드가 없어서 되게 완성이 안 됐어요. 근데 한글판은 이 promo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한글판은 의외로 짜기 쉬울 거예요. 네, 나머지 카드들만 잘 나오면은. 자, 그러면 grade 이 악곡 Unstoppable. 아, 영어야. 아, 나 발음 안 좋은데. <laughs> 자, 등장 시 두 장을 draw하고 패를 두 장 버립니다. 자, 두 장 draw하고 패에 남아돈 악곡 카드를 drop zone에 묻어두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악곡 카드가 의외로 쉽게 drop zone에 많이 모일 겁니다. 그리고 영속 효과, 자신의 drop zone의 악곡이 다섯 장 이상이라면 자신 앞열의 유닛 전부에 파워 플러스 오천을 줍니다. 의외로 파워 삼만 찍는 거 쉬운 거 같아요. <laughs> 지금 악곡 카드들이랑 연동을 해서 효과를 해버리면은. 자, 그럼 이제 grade 삼 카드 Expose Burnout. 아, 다 영어야. 정말 힘들어. 이 노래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laughs> 특히 이 노래 중간에 추추가 막 랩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파트 부분이 있어요. 그때 추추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네.
자, rear guard circle. 자신의 battle phase 개시 시 drop zone에 레이저 스이렌인 악곡이 일곱 장 이상이라면 자신의 앞열 유닛 전부에게 파워 플러스 일만을 하고 이어서 counter blast 일 하는 것으로 상대의 유닛 전부는 트리거의 효과로 파워가 증가하지 않는다. 어, 악곡이 일곱 장이 모이면은 바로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앞열 유닛 전부에게 파워 플러스 일만을 해주고요. counter blast 하면은 상대가 데미지 체크로 트리거가 뜨잖아요. 번아웃의 효과로 파워는 오르지 않습니다. 파워는 안 오르고 critical을 주던지 draw trigger를 하던지 heal만 가능한 거죠. 파워 일만이 안 오르면은 가드할 때 수치가 좀 딸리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가드할 때 약간 난감해집니다. 이 효과를 받으면은. 트리거, 거의 트리거 무효라고 생각을 하면 되세요. 발동은 되는데 파워가 안 오르니까. 그 파워 일만 안 오른 것도 꽤 크더라고요, 가드할 때는. 자, 그럼 지금까지 어, 뱅드림 Film Live 부스터에서 나오는 레이저 스이렌의 카드를 전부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deck을 짜실 때는 어, 모든 카드들 전부 네 장씩 넣고 딱 한 장이 비실 거예요. 그러면 그 자리에 오타에 한 장을 넣으면은 의외로 좋습니다. 왜 넣냐고요? 그 시즌투 애니 보면 오타에가 라스에서 잠깐 기타리스트를 했잖아요. 뭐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네. 자, 그럼 이제 deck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영상을 한번 봐야겠죠? 영상이 준비됐습니다. 자, 영상 나와주세요. 자, 영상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늘 그렇듯 grade 이에서 시작해서 데미지 삼 점, 그리고 앞에서 좀 여러 플레이를 해서 drop zone에 네 장의 악곡이 묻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Draw, ride, 레이아, 이매지너리 기프트를 가져와야 되는데 drop zone이 아직 네 장이구지. Force 원을 세트합니다. 그리고 추추사마, 추추사마의 효과 발동, Rest. Deck 위에서 다섯 장을 봅니다. 레이저 스이렌의 악곡을 두 장까지 선택해서 공개하고 패로 추가. 나머지는 원하는 순서대로 deck 맨 아래로.
자, 그리고 레이아, 아니 마스킹을 call! 두 장을 drop zone에 오더가 묻어졌습니다. 효과 발동! Soul Blast 일, 패에서 한 장을 버립니다. 악곡을 버리고 음, 몇 장 모였냐? 하나, 둘, 지금 다섯 장 정도 모인 것 같은데. 그리고 drop zone에서 레이저 스이렌을 한 장 패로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의 악곡이 drop zone에 있습니다. 여기서 레이아의 스킬, 자신에게 파워 플러스 만 오천. 파레오를 call, 파레오의 스킬, 추추가 있기 때문에 파워 플러스 오천. 그리고 등장 시 일곱 장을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여, 추추를 손패로 가져오겠습니다. deck을 섞고 섞고 섞어봅시다. 패를 올리고 <laughs> 록을 call! 본인의 스킬로 Soul Blast 일, 패를 한 장 버리고 파워 플러스 오천, 그리고 one draw. 자, 레이아의 스킬 Counter Blast 일, one draw하고 rear guard 한 채를 선택해서 파워 플러스 일만을 줍니다. 자, 참고로 여기서 록은 force 때문에 일만이 더 오른 상태입니다. 악곡 발동! 번아웃! 자, 여기서 악곡이 켜졌기 때문에 록 효과로 오천 오르고, 자, drop zone의 카, 악곡 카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자, battle phase 개시 시 일곱 장이기 때문에 전열 전체에게 파워 플러스 일만을 줍니다. 그리고 추가로 Counter Blast 일! 상대는 이제 trigger가 떠도 파워는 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battle phase 개시 시 추추의 효과로 전열에 삼만이 올라가 있는 상태니까 기본 critical이 이로 바뀝니다.
자, 레이아로 attack, Twin Drive, First check, masking, second check, 오타에! 자, 파워가 사만 attack. 자, masking의 boost, 파레오로 attack. 자, 지금까지 레이저 스이렌의 playing 영상이 보여졌습니다. 아, 드디어 육 밴드의 모든 공부가 끝이 났네요. <laughs> 정말 짧으면서도 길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은 계속 계속 올라왔지만 제작하는 그 과정이, 준비하는 그 과정이 저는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전부 다 끝냈으니까 이제 좀 기분이 홀가분하네요. <laughs> 음, 이제 곧 이번 주에 발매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십일월 중에 발매를 한다고 했으니까 음, 뱅드림 Film Live가 한글판으로 발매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섯 탄으로 나눠서 모든 밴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보시거나 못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자기가 원하는 deck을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또 육 밴드 다 짠다고 막 탕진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가지고 <laughs> 정말 마음에 드는 deck 하나만 딱 골라서 짜고 싶은데 정보가 없네? 해서 우연히 이 영상을 봐주시면 참 좋겠어요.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짜시려는 분들한테도 이게 공부가 된다든지 그런 취지로 만든 영상들이긴 한데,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카드파이트 뱅가드 뱅드림 Film Live 모든 밴드들의 공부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졸업합시다. 우리는 졸업장을 받아야 돼요. 자, 뭐 원하시는 deck들이 구축이 끝나셨으면은 재밌게 플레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인 유저 마음으로는. 한글판도 더 흥했으면 좋겠고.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걸로 찾아올지는 모르지만 뭐, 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이바이. 이제 쉬자.